허진아! 허진! 아이고, 허진 일어나! 아이고, 허진아, 밤에 비 많이 왔지? 어? 아이고, 아이고, 잘 잤어? 물 다 묻네, 또. 우리 허진이. 응? 허진아, 어젯밤에는 고양이 몇 마리 지나갔어? 고양이가. 아이고, 낯선 사람 안 왔어? 어? 나쁜 사람 안 왔어? 아이고, 할아버지 보이 반갑나. 악수, 악수 그래. 보감해봐. 어젯밤에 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보, 보감해봐라, 허진아. 니 또, 응, 할아버지 간식 가왔는 거 찾지? 간식. 간식 줄까? 어이구, 우리 허진이 인물 봐라, 인물. 어? 허진이 간식 줄까? 할아버지 동영상 일기, 일기 쓰고 간식 줄게. 알았지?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 기다려. 알았다. 조금만 기다려. 알았어. 자, 또 오늘 또 우리 식물이는 어떻게 변했노? 한번 보자. 아, 오늘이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삼 일 몇 도고? 이십사 도네, 이십사 도. 와, 다 우리 참 식물, 음, 놈들이 알보가 잘 크고 있구나. 음, 이런 건 진짜 식물 좋다. 우리 알보 이런 거는 잘 크고 있구나. 음, 음. 우리 식물이가 이거 왜 이렇게 기울어졌어? 이거는. 아, 치아판에서 이것도 이제 복맛을 봤네. 복맛을 봐가지고 입장이 막 커지네. 치아판스도 복맛을 봐가지고. 이야, 그래, 알았어. 음, 이것도 이제 점점 어두워지니까 불을 한번 밝혀보자. 불을 한번 밝혀보자.
아이고, 어제, 어제, <clears throat> 얘는 또 어제 봉을 또 하나 더 태웠네. 아이고, 이 뭐, 수돗물을 주다가 연못에 물을 주니까 얼마나 성장, 성장이 빠른지 이놈들이. 음, 봉을 하나씩 더 태워줬네. 아이고, 싱고니움 요것도, 요것도 봉 하나 더 태우고. 아이고, 한참 올라간다, 한참 올라가. 아이고. 요것도 새순 하나 올라오네, 알보가. 음. 새순 하나 올라오고, 여기도 하나 피고, 아따, 요거, 요거 산발이다. 요거 완전히 청돌이에서 이제 산발이 싹 돼가네고, 여기도 하나 올라오고, 잎이 쏙쏙쏙 올라오네, 님들. 이름이 제대로 산발에 받치면 참 좋을 건데, 봉을 태워줘놨는데, 이제 어떻게 크나 한번 보자. 무늬도 산발을 바뀌고 잘 커야 될 텐데. 음. 자, 아유, 아당손이 이거는 이 무늬가 별로 없는데 이거 너무 커가지고 이거 또 잘라야 되네. 삽수를 해야 되네. 삽수를 미겨야 되네. 이거 우리 바구니, 식물이 오면 바구니 풍성하구나. 자꾸 속에는 자꾸 올라오고, 응? 자꾸 올라오고, 여기도 올라오고, 여기도 올라오고. 응. 브랄막스도, 어이구, 브랄막스도 이렇게 바구니가 돼가지고 엄청나네, 엄청나. 브랄막스 요것도 잘 큰다. 몸도 잘 크고. 싱고니움 요거는 또 하얀 또, 저 뭐야, 연한 저거, 어, 한복 입은 아가씨 같네. 응. 잘 크고, 이것도 보기 괜찮다. 이야, 괜찮아. 음, 음.
자, 오랜만에 우리 플로리다 부티 바리게타. 아이고, 이름도 또 봉 태워줘야 되네. 이만큼 올라왔네. 아이고, 이만큼 올라왔네. 이거 봉이 있는데 이렇게 올라왔네. 오늘 또 봉 하나 더 태워줘야 되겠구만. 응? 어. 아담손이 쟤도, 아담손이 얘도 봉 태워줘야 되고, 이것도 봉 위에 이만큼 올라왔네. 이야, 어제 봉을 몇 개나 태워줬는데도, 응, 저렇게 또 안 태워준 게 있고. 자, 우리 대왕 알보 빠빠. 야, 이것도, 이것도 멋진 놈이 또 하나 나오네, 초기. 하나 나오네. 대왕 알보. 아따, 옐로우 이제 제대로 이제 완전히 폈네. 아이고, 제대로 폈네, 이제. 아따, 입장 크다. 완전 죽이놈아. 죽여뿌리, 죽여뿌리. 이야, 이거 뭐, 확실히 그 연못에 물을 주니까 저건가 봐. 수돗물하고 다른가 봐. 이게. 어, 요놈도 또 한 놈 피네. 여기도 한 놈 피네. 아따. 이것도 이쁘게 하나 올라오네. 이쁘게. 이건 내일 되면 피겠다. 내일 되면 피겠어. 참. 야, 여기도 언제 올라왔어? 야, 알보 이거 한창 유행할 때 같으면 한 입장 피면 뭐 <clears throat> 돈 백만 원씩 할 때 같으면 이거 참 하나 피는 거 보면 진짜 참 스릴이 있는데, 요놈도 하나 총 내놓네. 음, 음, 요렇게 통통해져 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싹 이렇게 올라오네. 하하, 참. 음, 음.
여기, 여기 싱고니움도 내가 삽수를 안 하고 그냥 옆으로 그냥 눕혀서 그냥 이렇게 심어놨디. 싱고니움도 잘 크네. 이렇게. 어이구, 어이구. 자, 그래. 이런 식으로 좀 해야 되겠구만. 음. 음. 이것도 구멍이 뚫려 나오는 게 이거야. 요거로 번식을 좀 시켜야 되나. 어, 이 구멍 뚫려 나오다가 또 이 구멍이 왜 안 뚫려 나오노? 구멍이 있다가. 이것도 잎이 쫙 커지네. 이놈은 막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자꾸 커 올라가고. 참. 우리 치아펜스 형제들, 치아펜스 형제들, 치아펜스 형제들도 잘 크고, 음, 이제 고스, 고스트가 이리 나오네. 고스트가 이리 나와. 어. 음. 아이고, 또 오늘 또 시간이 이리 지나갔네. 아이고, 우리 구독자님들 또 끊어야 됩니다.